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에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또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홍밤에 홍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1절입니다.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하였습니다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과 땅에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으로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다 나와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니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 말씀으로 심판의 물결, 구원의 방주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인간의 욕망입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인류가 번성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의 외적인 아름다움만을 보고 임의로 아내를 삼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수명을 120년으로 제한하셨습니다. 그 결과 네피림이라는 용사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타락 이후 죄의 파급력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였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람과 세상과 구별된 정체성을 지녀야 할 하나님의 아들들은 오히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쫓아 세상의 방식에 동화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구원 계획을 좌절시키려는 악한 영의 역사와 연결된 사건이었습니다. 네피림의 등장은 영적인 혼란과 폭력적인 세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채 자기 중심적인 욕망에 따라서 살아감으로써 영적 생명력을 상실하고 단순한 육체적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구별된 존재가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이나 순간적인 유혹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의 가치관과 질서에 동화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이 땅에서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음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의 아름다움과 쾌락이라는 에피를 쓰고 다가오는 악한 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영적 분별력을 잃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세속주의, 육체적 쾌락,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끊임없이 도전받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에서도 영적 정체성의 혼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상의 아름다움이라는 외적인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 분별력을 훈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미디어, 문화, 유행 등 다양한 형태의 세속적 가치관이 우리 안에 스며들지 않도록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삶에 충만히 거하시도록 날마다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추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죄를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된 길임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과 은혜 받은 노아입니다. 5절에서 12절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과 계획이 항상 악함을 보시고 사람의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습니다. 온 땅이 부패하고 포악해진 상황에서 하나님은 심판을 결심하셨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본문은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뿌리 깊고 전염성이 강하며 파괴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죄는 생각과 마음의 깊은 곳에서 시작되어 온 세상을 오염시킬 만큼 강력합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깊이 고통으로 느끼시면서 공의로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 가운데에서도 언약을 기억하시고 택하신 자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한탄은 죄에 대한 거룩한 진노와 동시에 피조물에 대한 깊은 사랑을 드러냅니다. 이는 장차 십자가 사건에서 극명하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예시합니다.
아멘.
죄악으로 가득한 인간 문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구속사의 한 단계를 마무리하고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노아가 선택되고 구원받음으로써 인류의 역사는 죄악으로 완전히 단절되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아멘. 아멘.
이는 장차 오실 메시아를 통해 모든 인류가 구원받게 될 하나님의 원대한 구속계획의 작은 그림이 됩니다. 우리는 이 그림 속에서 우리의 위치를 인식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 우리는 개인의 욕망이 신격화되고 영적 가치보다 물질적, 쾌락적 가치가 우선시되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부패와 포악함이 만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는 말씀 앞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내면을 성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동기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점검하고 작은 죄라도 간과하지 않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한 세상에 죄악이 만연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공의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심판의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세상의 불의에 대해 영적 경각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나아가 우리는 경건의 훈련을 계속해야 합니다. 노아가 의인이요 당대에 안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지속적인 경건의 훈련 덕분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타락한 세상의 가치관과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영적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죄와 싸우고 의를 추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하여 매일의 날마다 경건 생활, 하나님 말씀 묵상, 기도를 통해 단련되는 훈련을 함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심판 가운데 준비된 구원의 길입니다. 13절에서 22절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포악함이 가득한 세상을 멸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노아에게 방주의 재질과 규격, 구조를 상세히 명령하셨습니다. 노아는 심판의 홍수 속에서도 가족과 생물 보존할 사명을 부여받고 이를 충실히 준행했습니다. 인간의 죄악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세상의 모든 육체가 포악함이 가득하여서 그 끝날이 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에서 완전히 거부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가운데에서도 노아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새로운 공동체, 곧 방주를 예비하셨습니다. 방주는 비록 좁고 한시적인 공간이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회복되고 생명이 보존되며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놓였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 절대로 침묵하지 않으시고 준엄하게 심판하시지만 공의, 동시에 심판 가운데서 믿음으로 응답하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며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방주는 구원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노아의 무조건적인 순종은 구원의 통로가 되는 인간의 믿음과 행위를 드러냅니다. 인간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지만 죄로 인해서 그 형상이 심각하게 훼손되어 하나님과 단절되고 궁극적으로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방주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을 새로운 존재로 재창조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존재의 가치와 의미가 얼마나 쉽게 상실될 수 있는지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을 받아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회개하면서 동시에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구체적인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그 명령에 대한 인간의 전적인 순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아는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모든 것을 다 준행하였습니다.
준행했습니다. 그는 노아는 방주를 짓는 동안에 많은 비난과 조롱을 받았을 것입니다. 우리 역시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세상의 비웃음과 반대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굳건한 믿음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또한 노아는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의 보존을 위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영적으로 죽어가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방주 건축은 엄청난 노력과 희생을 요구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선교와 봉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 우리의 시간과 재능, 물질을 아낌없이 드리는 희생과 헌신의 자세를 가짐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심판의 물결, 구원의 방주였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인간의 욕망 1절에서 4절. 두 번째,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과 은혜 받은 노아 5절에서 12절. 세 번째, 심판 가운데 준비된 구원의 길 13절에서 22절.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삶에 충만히 거하시도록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죄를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된 길임을 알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죄와 싸우고 의를 위하여 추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삶을 위해서 매일매일 날마다 경건 생활, 하나님의 말씀 묵상, 기도를 통해 단련되는 훈련을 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선교와 봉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시간과 재능, 물질을 아낌없이 드리는 희생과 헌신의 자세를 가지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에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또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홍밤에 홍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1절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하였습니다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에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과 땅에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을 내고 그 문으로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다 나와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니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 말씀으로 심판의 물결, 구원의 방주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린 인간의 욕망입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인류가 번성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의 외적인 아름다움만을 보고 임의로 아내를 삼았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수명을 120년으로 제한하셨습니다. 그 결과 네피림이라는 용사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타락 이후 죄의 파급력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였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람과 세상과 구별된 정체성을 지녀야 할 하나님의 아들들은 오히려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쫓아 세상의 방식에 동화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간적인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구원 계획을 좌절시키려는 악한 영의 역사와 연결된 사건이었습니다. 네피림의 등장은 영적인 혼란과 폭력적인 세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채 자기 중심적인 욕망에 따라서 살아감으로써 영적 생명력을 상실하고 단순한 육체적 존재로 전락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구별된 존재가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이나 순간적인 유혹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의 가치관과 질서에 동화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 속에 실현되도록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이 땅에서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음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의 아름다움과 쾌락이라는 에피를 쓰고 다가오는 악한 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영적 분별력을 잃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세속주의, 육체적 쾌락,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끊임없이 도전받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에서도 영적 정체성의 혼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상의 아름다움이라는 외적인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 분별력을 훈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미디어, 문화, 유행 등 다양한 형태의 세속적 가치관이 우리 안에 스며들지 않도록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삶에 충만히 거하시도록 날마다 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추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된 길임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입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과 은혜 받은 노아입니다. 5절에서 12절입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과 계획이 항상 악함을 보시고 사람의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습니다. 온 땅이 부패하고 포악해진 상황에서 하나님은 심판을 결심하셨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본문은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뿌리 깊고 전염성이 강하며 파괴적인지를 보여줍니다. 죄는 생각과 마음의 깊은 곳에서 시작되어 온 세상을 오염시킬 만큼 강력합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깊이 고통으로 느끼시면서 공의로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 가운데에서도 언약을 기억하시고 택하신 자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하나님의 한탄은 죄에 대한 거룩한 진노와 동시에 피조물에 대한 깊은 사랑을 드러냅니다. 이는 장차 십자가 사건에서 극명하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예시합니다.
아멘.
죄악으로 가득한 인간 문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구속사의 한 단계를 마무리하고